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안개가 상당히 많이 꼈네요. 어, 벌써 우리 집 앞마당에는 저렇게 밤송이가 <gasps> 저렇게 큰 게 열렸네요. 하긴 저게 이제 추석 전에 밤이 열리는 거예요. 와, 오늘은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은요, 마당에 풀어놔서 산책하고, 제가 이제 마당에 한쪽에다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었어요. 울을 만들어서 얘네가 딴 데를 가지 못하게끔. 왜냐면 <gasps> 얘네가 밭으로도 가고 막 이제 활동이 많아져 갖고 난리예요, 난리. 음, 골프공 갖고 잘 노네요. 근데 저거는 웬만하면 주지 않으려고 하는데 우리 젤리가 가만있어.
다시 또 주지 않구만.
슬림! 우리 슬림바에 나비 따라서 <laughs> 이제 한 마리씩 음, 공놀이 하는 걸 교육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아유, 아유.
어이구, 저거.
코로 패스하면 걔 코로 패스예요.
아,
예. 젤리 코로 패스해. 젤리 차지 마세요. 코로 패스.
패스, 패스.
코로 패스 하라 그랬지.
패스, 코, 패스.
코로.
오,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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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그렇지. 코로 패스. 코로 패스라고 해야 돼. 그래야 코로예요.
아, 어이구, 차겠다.
아이고, 우리 강아지도 축구를 배우려고.
코로 패스, 코로 패스. 오,
얘 노래도 잘해요.
노래도 해요?
네, 기타 음악 틀어주면 음에 맞춰서 해요.
오, 지코.
예.
오, 와, 받아버리네.
멀리 차도 받아요. 이쪽 저쪽 가면 얘가 다 맞춰요.
그러니까 뭐 이거 맞춰가지고 차면 멀리 차면 어. 아, 잘 튕겨내네.
젤리 공놀이 할까? 가만있어.
와, <laughs> 반응 속도 봐.
이게 집중력이 끝내줘요, 얘가.
젤리야, 왜 이렇게 빨라?
이렇게 하다가 힘들면 공 저기다 갖다 놔요. 지가 힘들면. 빨리 차래요.
오, 자동 패스하네. 어, 무서워. 끝났어, 젤리.
슬림! 얘네가 사람만 없으면요, 방, 방에다 놓으면 기저귀를 다 뜯어놔요. 그래갖고 어제도 되게 혼났어요. 근데 이제, 어, 낮에는 햇빛도 보고 여기 바깥에서 이렇게, 어, 놀으라고 이렇게 올쳤는데 아주 잘 놀아요. 아유, 물도 먹고요. 아, 여기 지리산에 어제는 저녁에 비가 왔어갖고 이게 축축해서 여기 바닥에 박스를 깔아줬어요. 하여간 뜯은, 뜯는 것만 있으면 아주 잘 갖고 놀아요. 저렇게 이제 테이프 뜯은 거 갖고 서로 이제 음. 음, 여러분도 오, 오늘도 여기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는데 이 안개 낀 날은 날씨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음, 우리 젤리는 계속 이렇게 공놀이를 하자고 하는데, 어, 추워서 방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상당히 춥습니다. 아, 이렇게 날씨가 밤새 비 온 데다가 지금 안개가 잔뜩 껴서 오늘은 날씨가 되게 화창할 것 같아요. 어, 화창한 날씨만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